단백질을 너무 적게 먹으면 근손실, 너무 많이 먹으면 신장에 무리가 간다죠? 그럼 도대체 하루에 얼마나 먹는 게 맞을까요? 헬스 유튜브에선 많이 먹어야 한다, 의사는 과하면 위험하다, 도대체 누구 말이 맞는 걸까요? 한국보건복지부에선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이면 충분하다고 하고, 미국 스포츠 영양학회에선 이 그램까지 먹으라고 합니다. 같은 사람이지만 한국에선 육십 그램, 미국에선 백이십 그램을 먹어야 하죠. 이쯤 되면 내가 헷갈린 게 아니라 기준이 문제구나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진짜 내 몸에 맞는 단백질 섭취량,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까지 헷갈리지 않게 확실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왜 단백질 권장 섭취량이 이렇게 제각각인 건지부터 정리해볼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의문이 이거죠. 한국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 미국은 이 그램까지 먹으라는데 도대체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제 조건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말하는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은 질병 예방과 생존을 위한 최소 단백질 섭취량입니다. 이 수치는 보건복지부의 한국인 영양 섭취 기준 이천이십 년에 따라 제시된 건데요. 운동을 전혀 하지 않은 비활동 성인을 기준으로 생리적 기능을 유지하고 단백질 결핍을 막기 위한 하한선이에요. 즉 몸이 망가지지 않고 살아갈 수는 있지만 근육을 늘리거나 유지하는 데는 부족할 수 있는 양입니다. 반대로 미국 스포츠 영양학회에서는 운동을 병행하는 일반인에게 킬로그램당 일 점 육 그램에서 이 점 이 그램의 단백질 섭취를 권장합니다. 이는 근육량을 유지하거나 늘리기 위한 섭취량으로 단순 생존이 아니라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즉 어떤 목적을 위한 기준인가에 따라 수치가 달라지는 거죠. 문제는 이렇게 기준이 다 다른데 유튜브 영상, 블로그, 영양사, 의사마다 다른 기준의 섭취량을 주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건 누구 말이 맞냐가 아니라 지금 내 상황에 맞는 기준이 무엇인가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황별 단백질 섭취 기준과 단백질을 잘 먹는 게 왜 중요한지부터 하나씩 풀어볼게요. 먼저 왜 단백질을 제대로 챙겨 먹어야 하는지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다들 잘 아시다시피 단백질은 근육의 재료입니다. 그런데 이 재료가 몸 안에서 진짜 근육이 되려면 충분한 양이 꾸준히 들어와야 합니다. 단백질과 총 칼로리가 모자라면 운동을 아무리 해도 지금은 근육을 만들 여유가 없다 라고 판단해서 근육 합성을 우선순위에서 밀어내버립니다. 이천십육 년 맥노튼 박사팀 연구에서는 운동 후 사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이 이십 그램만 섭취한 그룹보다 근합성 반응이 약 이십 퍼센트 더 높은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즉 같은 운동을 해도 단백질을 얼마나 챙겼느냐에 따라 결과는 달라진다는 거죠. 또한 초보자일수록 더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저는 이제 시작하는 헬린이인데 굳이 단백질까지 챙길 필요가 있나요?
정답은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초보자는 운동 자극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미세한 근섬유 손상과 염증 반응이 더 크게 일어납니다. 이럴 때 단백질이 부족하면 회복도 느려지고 근육도 제대로 늘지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 몰턴 박사의 메타 분석 연구를 보시면 저항 운동을 병행하면서 하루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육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이 저단백 식단의 그룹에 비해 더 많은 근육량과 근력이 증가한 것을 보여줍니다. 이 연구에서도 운동 경험이 적은 그룹일수록 단백질 섭취에 따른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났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단백질이 모자라면 근육 합성이 충분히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운동을 해도 효율이 급격하게 떨어진다는 것, 헬린이일수록 단백질은 더 많이 신경 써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도대체 나는 그럼 하루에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그 기준은 딱 하나로 정리됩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의 목표가 무엇인가요?
체중은 유지하면서 지방은 줄이고 근육은 늘리고 싶다. 체중을 늘리면서 근육량을 적극적으로 늘리고 싶다. 체중은 감량 중인데 근육량을 유지 혹은 증가시키고 싶다. 대부분 이 세 가지 중 하나일 텐데요. 지금부터 각 목표에 맞는 섭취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체중은 유지하면서 지방은 줄이고 근육은 늘리고 싶은 경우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기준은 킬로그램당 단백질 일 점 육 그램입니다. 이건 앞선 몰턴 박사팀의 메타 분석에서도 밝혀진 바 있고 전문가들도 체중 유지 중 근육량을 지키기 위한 최소 기준으로 이 수치를 제시합니다. 하지만 체중은 그대로인데 지방을 줄이면서 근육을 늘리는 걸 목표로 한다면 권장 섭취량은 일 킬로그램당 이 점 이 그램에서 삼 그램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실제로 헬름즈 박사팀의 연구에서도 일 킬로그램당 이 점 팔 그램의 고단백 식단을 섭취한 그룹이 중단백, 저단백 식단의 그룹보다 근손실 없이 근성장을 이루고 피로도와 스트레스도 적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이에스에스엔 공식 스탠다드에서도 body recomposition 전략을 위해선 제지방량 기준 이 점 삼에서 삼 점 일 그램까지 섭취하라고 권장합니다. 여기에 이천이십 년 로버츠 박사팀 메타 분석에서는 킬로그램당 삼 점 오 그램을 섭취한 경우에도 포만감, 식단 만족도, 근육 유지 등에서 유의미한 효과가 있었다고 정리되어 있습니다. 즉, 나는 체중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몸을 더 좋아지게 만들고 싶다는 분이라면 최소 체중 일 킬로그램당 단백질 이 점 이 그램 이상, 지방량 증가가 없다면 삼 점 일 그램까지도 권장합니다. 다음으로는 체중을 늘리면서 근육량을 적극적으로 늘리고 싶은 분들입니다. 이 경우는 칼로리 surplus 상태이기 때문에 근육 합성이 일어나기에 상대적으로 좋은 환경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단백질 섭취를 소홀히 해선 안됩니다. 기본적인 권장 섭취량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최소 이 그램에서 이 점 사 그램 정도입니다. 특히 체지방은 최소화하고 근육만 늘리고 싶은 lean mass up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단백질 섭취를 더 높게 설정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와 관련해 참고할 만한 연구로는 브레이 박사팀이 진행한 무작위 대조 실험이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성인 남성을 대상으로 팔 주간 칼로리 surplus 상태를 유지하게 한 뒤 단백질 섭취량만 다르게 조정하여 체성분 변화를 비교했습니다. 세 그룹으로 나누어 각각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칠 그램, 일 점 팔 그램, 삼 그램의 고단백 식단을 제공했는데요. 그 결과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저단백 식단을 섭취한 그룹은 지방은 늘었지만 근육량은 전혀 늘지 않았고, 반면 보통과 고단백 식단을 섭취한 그룹에서는 똑같은 칼로리 surplus 상태에서도 근육량이 유의미하게 증가했습니다. 즉, 칼로리 surplus 상태에서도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근육 합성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걸 보여준 거죠. 또 다른 실험은 이천이십 년 안토니오 박사팀의 고단백 섭취 실험입니다. 모두 저항훈련을 병행하는 조건에서 육 주간 단백질 섭취량에 따른 신체 변화를 비교한 실험입니다. 참가자들은 두 그룹으로 나뉘었는데요. 고단백 그룹은 하루 킬로그램당 삼 점 사 그램, 저단백 그룹은 일 점 칠 그램을 섭취했습니다. 총 섭취 칼로리는 두 그룹 모두 거의 동일하게 유지했습니다. 결과는 고단백 그룹은 제지방량이 평균 일 점 오 킬로그램 증가했고 체지방은 오히려 줄어드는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이 연구의 중요한 포인트는 bulk up을 하더라도 고단백 식단이 체성분 관리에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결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bulk up이나 lean mass up을 목표로 하는 분이라면 체중 일 킬로그램당 최소 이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하고 가능하다면 이 점 사 그램 전후까지 늘려 섭취하는 게 효과적인 전략입니다. 그리고 본인의 체지방 증가가 없다면 킬로그램당 이 점 육 그램 이상도 시도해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체중을 감량하면서 근육량을 유지 혹은 증가시키고 싶은 분들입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 가장 큰 고민 중 하나는 체중은 줄어들지만 근육까지 함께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특히 칼로리 섭취량을 줄이면 신체는 지방뿐 아니라 근육까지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감량기일수록 단백질 섭취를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국제스포츠 영양학회 아이에스에스엔에서는 감량기에는 단백질 섭취량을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이 점 삼에서 최대 삼 점 일 그램까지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고단백 식단이 체지방은 더 효과적으로 줄이고 근육량은 더 잘 유지해준다는 다수의 연구 결과에 기반한 수치입니다. 실제로 롱랜드 박사팀의 이천십육 년 연구에서는 감량 중인 참여자들에게 저항훈련을 병행하게 한 뒤 단백질을 하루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 섭취한 그룹과 이 점 사 그램 섭취한 그룹을 비교하였습니다. 총 칼로리는 동일하게 유지된 상태에서 단백질 섭취량만 다르게 설정된 실험이었습니다. 그 결과 고단백 그룹은 체지방이 더 많이 줄었고 근육량은 오히려 증가했으며, 반면 저단백 그룹은 체중은 줄었지만 근육량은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체중 감량은 여성분들도 많이들 관심 갖는 주제이기 때문에 여성분들의 경우도 살펴보겠습니다. 단백질 섭취량 기준은 남성과 여성 모두 체중 기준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성의 경우 평균적으로 체지방률이 높고 근육량이 낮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팔 그램에서 이 점 이 그램 이상 섭취해야 보다 안정적인 근육 유지가 가능합니다. 특히 다이어트 중이거나 생리주기로 인해 회복력 저하나 체력 저하가 나타나는 경우 보다 높은 수준의 단백질 섭취가 컨디션 유지 그리고 근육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정리하자면 체중 감량 중일수록 단백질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늘려야 합니다. 단백질 섭취량이 부족하면 근손실로 인해 체성분 퀄리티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남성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이 점 이 그램에서 삼 그램, 여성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팔에서 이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시면 됩니다. 총 섭취 칼로리가 낮을수록 단백질이 차지하는 비율은 더 높아져야 하고요. 운동을 병행하는 경우에는 상한선 가까이 섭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내가 하루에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정리해봤다면 이제 중요한 건 이걸 어떻게 먹는가입니다. 단백질은 그냥 많이 먹는다고 끝이 아닙니다. 섭취 시기와 분배 방식에 따라 근육 합성 반응, 즉 엠피에스가 달라집니다. 그럼 단백질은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먼저 몇 번으로 나눠 먹을지가 중요합니다. 안토니오 아레타 박사팀의 이천십삼 년 연구에선 운동 후 이십사 시간 동안 팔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되 섭취 횟수를 다음과 같이 다르게 설정했습니다. 두 시간 간격으로 십 그램씩 여덟 번, 세 시간 간격으로 이십 그램씩 네 번, 여섯 시간 간격으로 사십 그램씩 두 번. 결과는 이십 그램씩 네 번 먹은 그룹이 가장 근합성 반응이 좋았습니다. 반면 너무 자주 혹은 너무 적은 횟수로 많이 먹은 그룹은 효율이 떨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단백질을 조금씩 너무 자주 먹게 되면 혈중 아미노산 농도가 계속 높게 유지됩니다. 그럼 몸이 자극에 둔감해지고 근육 합성 반응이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섭취 횟수는 하루 네 번 정도로 나누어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한 끼 식사에 단백질은 얼마나 먹는 게 좋을까요? 단백질은 섭취한 뒤 아미노산 형태로 혈중에 흡수되어 근육 합성에 활용이 됩니다. 그런데 이 합성 반응은 단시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섭취 후 수시간 동안 서서히 진행됩니다. 그래서 한 끼에 너무 많이 먹으면 흡수 안 되는 것이 아니냐 라는 걱정을 하기도 하는데요. 실제로는 삼십에서 사십 그램 정도까지도 문제없이 흡수되고 근육 합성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맥노튼 박사팀의 연구에서는 운동 직후 단백질을 한 번만 섭취하게 하고 섭취량만 다르게 설정해봤습니다. 이십 그램 섭취 그룹과 사십 그램 섭취 그룹, 결과는 어땠을까요? 운동 후 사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이 이십 그램만 섭취한 그룹보다 근합성 반응이 약 이십 퍼센트 더 높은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즉, 한 번에 사십 그램까지 섭취하는 것도 근육 합성에는 오히려 더 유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연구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결론은 국제스포츠영양학회의 공식 입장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에스엔은 한 끼당 단백질을 이십에서 사십 그램 수준으로 섭취하는 것이 적절하며 특히 운동 후에는 사십 그램까지 섭취하는 것이 근합성에 효과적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단백질을 일정 간격으로 나눠서 하루 총 삼에서 오 회 섭취하는 방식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내가 섭취해야 할 하루 단백질을 사 회 혹은 삼에서 오 회로 나누어 섭취한다. 식사 간격은 약 세네 시간 정도로 유지하고 한 끼의 단백질량을 이십에서 사십 그램 정도로 섭취한다. 이렇게 하면 근합성 반응은 최대로 자극할 수 있고 반응 둔감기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혈중 아미노산 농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도 있게 되죠. 지금까지 우리는 단백질 섭취에 대해 궁금한 점들을 해결하며 하나하나 정리해보았습니다. 단백질 섭취 기준이 왜 사람마다 다른지, 단백질 섭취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감량, 유지, 증량 등 목적에 따라 하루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도 구체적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하루 단백질을 도대체 얼마나 먹어야 하지라는 질문에 명확한 기준을 갖게 되셨을 겁니다. 이제 해야 할 일은 그에 맞는 식단을 구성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단백질로 하루 백육십 그램, 육백사십 킬로칼로리를 섭취하기로 했다면 남은 에너지를 탄수화물과 지방으로 어떻게 채울지 정해야 합니다. 즉 단백질 칼로리를 제외한 나머지 총 칼로리를 어떻게 배분할 것인지, 실제로 하루 식단을 어떻게 짤 것인지가 다음 과제입니다. 식단에 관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릴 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시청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운동도 식단도 혼자 하지 마시고 구공일일 버스 타고 같이 몸 좋아져 보시죠. 감사합니다.